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하울을 했잖아요. 그 하울을 찍고 이 차전에서 엄청 샀어요. 샀어요? 지금 이 입술은요, 맥의 Relentlessly Red 그거를 발랐다가 지웠더니 이렇게 됐거든요. 엄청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이미 그 온에어에서 파리언녀를 <laughs> 호가 왜 이렇게 꼬이죠? 파런녀 아니고 파리녀를 거기에서 그 이상한 파운데이션 하나 했거든요. 그거 산 거랑 제가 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한 색상 하울 출발 빵! 그 여러분, 그 또 여름이다 보니까 그 에어컨 소리가 어쩔 수 없이 들어간다는 점 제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랬다간 제가 여기 파데 국물이 잘잘 흐를 것 같아가지고요. 일단 여러분, 그 trash garbage 뭐 그런 거, 하, 이거 전요 태어나가지고 이런 파데 진짜 처음 봤어요. 저는 일단 먼저 저를 자책을 했어요. 제 기술이 부족할 수도 있고 제 피부가 이상할 수도 있고 그냥 다 내 잘못이다 라고 먼저 생각을 했었는데 얘는 회생 불가. 어떤 사람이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왜 이름이 shameless인지도 모르겠어요. 왜 파데 이름이 부끄러움이 없음인 건지 별뜻 없이 만들었길 바랍니다. 이게 이러면은 매장에서 좋아 보여요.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하, 진짜 파데가 세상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근데 이걸 얼굴에 올리잖아요? 막 읍던 화가 나고 막 그런 파데예요. 저는 그랬어요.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제 잘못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제가 진짜 많이 썼는데 키코의 아이 리무버인데요. 이거 정말 추천합니다. 어, 일단 제가 자랑을 한번 좀 할게요. 그 깨알 같은 건데요. 어, <laughs> 제가 kiko 매장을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섀도우랑 립이랑 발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리무버가 어디 있나 찾아본단 말이에요. 리무버를 이렇게 써서 지웠는데 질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머, 이거 왜 이렇게 괜찮게 지워지지? 그러니까 무조건 잘 지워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리무버는 마무리감도 중요하거든요. 너무 오일감이 없어도 잘 안 지워지고 오일감이 너무 많아도 이게 미끄덩미끄덩하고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리고 저는 아이 리무버를 눈에 지우는 걸로 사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너무 오일리하면은 막 눈 안에 그 오일이 다 들어가면서 내 안구는 괜찮을지 걱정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사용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야겠다고 딱 장바구니에 넣었어요. 그랬더니 그 베스트셀러 선반에 이 아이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보면서 아, 나 아직 보는 눈 있다 이렇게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거요 진짜 좋아요. <laughs> 제가 좋다고 하면은 좀 신빙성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이미 키코의 베스트셀러예요. 키코에서 아이 리무버 가지고 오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온에어에서 맨날 써요. 이거 하나밖에 안 썼어요. 더 사올걸. 근데 막간을 이용해서 혹시 여러분 진짜 엄청 잘 지워지는 아이 리무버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클리오의 아이 리무버를 구매를 하시면은 진짜 진짜 잘 지워지고요. 입술 자극 하나도 없이 지워지고 가볍게 산뜻하게 간단한 피부 메이크업 정도만 지우고 싶다 하시면은 그것도 좋아요. 보! 그거는 약간 오일감이 거의 없어요. 좀 깨끗한 느낌으로 지워져요. 그리고 요것도 리뷰했던 건데 샤넬의 르땡 울트라 얘를 구매를 해봤는데 그 샤넬에 새로 나온 거 있거든요. 색상 세 개짜리. 그거를 살까 하다가 그 약간 너무 한 거예요. 그 파리가 낙상할 피부에만 쓸 수 있을 것 같은 파데가 아닌 거의 베이스 역할? 내가 아무리 리뷰 용도로 산다고 하지만 그래도 내가 한두 번 손이 갈 만한 제품으로 사야 되지 않겠나 해서 열심히 또 만져가면서 골라봤죠. 그렇게 만져가면서 골랐다가 배신을 맞은 제품도 막 있긴 한데 그래도 샤넬은 화장품계에서 그래도 유명하니까 어쨌든 샤넬도 열심히 만져봤어요. 근데 얘도 파리녀에 나오기 때문에 그거 링크 걸어놓을게요. 잠시만 보여드리면 엄청 쫀득쫀득해요. 찰진 게 아주 눈에 보이죠? 얘는 되게 촉촉하고 뭐 수부지, 지성, 건성 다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얘가 너무 쫀득쫀득하다 보니까 모공 채워지는 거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오히려 좀 파우더 양이 별로 안 느껴지고 많이 쫀득쫀득한 애들이 시간이 지나면은 그 모공 안에 파우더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분에 얘가 살짝 녹으면서 모공이 샥 이렇게 구멍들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찰지면서 탄력감 있게 표현되면서 고급스러운 피부 표현은 가능한데 모공 구멍이 너무너무 싫으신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요, 이거는 아직 파리녀를 하지 않았는데요. 이건 좀 딴소리인데요. 그 광고주님들께서 자꾸 저한테 이메일이 안녕하세요 파리녀님 이렇게 오시거든요. 제가 온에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러다가 곧 이어서 안녕하세요 태아상님 한번 올 것 같아요. 저는 파리녀 코너를 운영하고 있는 유트루라는 사실. 파리녀면 어떻고 유트루면 어떻습니까? 어, 제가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운데이션과 거리를 넓혀둔 지 꽤 됐더라고요. 제가 그 레스팅 실크 써봤고요. 그거 써봤어요. 하... 디자이너 리프트. 그 친구가 줘가지고 그건 조금 색깔이 어두운데 써봤거든요. 그리고 안 써본 게 있어가지고 루미너스 실크 파운데이션. 그러니까 파데를 고를 때 이름을 보고 고르는 것도 방법이 되거든요. 이름에 실크가 들어가면은 말 그대로 실키하게 얇게 쫙 펼쳐진다고 상상을 하시면 돼요. 어, 브러쉬로도 잘 발리고 퍼프를 사용을 하더라도 너무 찐덕거려지거나 뭐 너무 매트해지거나 그러지 않게 좀 잘 발리는? 근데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이렇게 미끌리듯이 막 발랐을 때 희열오는 그런 발림성으로 진짜 잘 뽑아내는 그런 브랜드 같아요. 짝사랑이긴 하지만 한번 조르지오 아르마니와 살짝 조금 더 친해져 볼까 싶어갖고 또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리고 로마의 서울역 같은 곳이 테르미니역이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가 되게 소매치기로 유명하다고 해서 겁을 먹었는데 거기가 쇼핑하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키코를 찾아다니다가 와이콘이라는 브랜드를 발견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전에도 와이콘에서 샀으니까 어 여기 와이콘도 있다 해갖고 들어갔죠. 이게 원래 쇼핑이라는 게 비행기 타기 바로 직전에 눈이 떠지면서 지갑이 막 열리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와이콘에서 산 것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이거는 이제 순서가 좀 거꾸로 되긴 했는데 매장 언니하고 살짝 친해졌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약간 어떤 스타일이었냐면은 옆에 동료 직원하고 얘기를 할 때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제가 Can I get this? Yeah, it's so pretty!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이분 되게 텐션 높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시 직원하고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여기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이랬더니 어, 여기에서는 이게 가장 유명해 라면서 이게 추천을 딱 해주신 거예요. 저는 그 매장에 가면은 이 브랜드에서 베스트가 뭐냐 이런 거 꼭 물어보거든요. 얘가 포토샵 이펙트 파운데이션인데 high coverage 이러면서 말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색상도 제가 마음에 드는 거 고르려다가 당신이 나의 얼굴을 봤을 때 어떤 색상을 추천하고 싶니? 라고 했더니 엔씨 이십오를 추천해 주셨어요. 이것도 리뷰를 할 건데 제가 일단 색상만 손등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쫀득쫀득. 와이콘하고 kiko가 파데를 진짜 잘 만들어. 이거 봐요. 마무리감이 끝에가 매트하지도 않으면서 커버력도 괜찮고 너무 괜찮지 않아요? 너무 잘 만들어. 이렇게. 근데 제가 교훈을 얻었지만 이건 얼굴에 올려봐야 돼요. 얼굴이랑 손등은 피부가 <laughs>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저한테 정말 딱 맞을 것 같은 그런 색상이죠. 지금 이것도 되게 밝은 그런 쿠션을 테스트하는 거 발라본 건데 이거 아주 여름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은근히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좀 도톰한 질감으로 커버력은 좀 있지만 텁텁할지 어떨지는 파리녀에서 요즘 생방송 좀 자주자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저 너무 속도가 빠른가요? 약간 흥분했나봐요. 흥분하면 말이 진짜 빨라지거든요. 지우면서 하는 소리지만 우리 엄마가 제가 막 뭐 쏟아내면은 막 이렇게 듣고 있다가 춘실아 너 말이 너무 빨라 <laughs> 이래갖고 제가 어? 내가 그렇게 빨라? 그러면 우리 엄마가 내가 그렇게 빨라? 너 이래 말해. 그래서 뭐 말이 빠를 수도 있지. <laughs> 갑자기 이 얘기가 왜 나왔지? 그리고 제가 와이콘에서 섀도우를 희한한 색상들을 막 골랐어요. 요거는 이제 팔레트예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사기를 먹은 게 아니고요. 이것만 이렇게 따로 팔아요. 물론 껍데기는 아주 종이에다가 비닐이고 막 이래가지고 되게 고퀄은 아니지만 가격대가 좋으니까 여기에다가 섀도우가 이렇게 판매를 해요. 여섯 개거든요. 제가 진짜 이상한 색깔들로만 샀어요. 왜냐면 이런 거 한번 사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또 이런 게 우리나라에 잘 안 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에는 쓸만한 색상들이 많고 외국에는 다양한 니즈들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색상들이 아무튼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브이로그에 나왔지만 힙팬 되는 색상이 우리나라는 약간 핑크, 오팔 펄이라든지 좀 베이스로 쓸만한 약간 쉬머한 그런 색상이라든지 그런 게 매장에 힙팬이 잘 되는데 외국에는 진짜 무슨 막 빨간 색깔 펄 막 이거 누가 써? 싶은 그런 색깔을 엄청 테스트를 해봤더라고요. 좀 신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종이 박스에 들어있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누르나? 오! 어! 괜찮아요. 우리 집 세탁기 아직 새 거거든요. 잘해줄 거예요. 이런 색깔 샀어요. 이쁘겠죠? 슈. 발색이 조금 거칠게 되긴 해요. 많이 거친데? <laughs> 되게 잘 발라야겠다. 되게 몰피 발색하고 비슷하게 나오네요. 느낌이 이렇거든요. 이렇게 부드럽게 쫙 발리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거칠거칠하게 발려서 컨트롤이 조금 필요한? 그래서 브러쉬를 좀 힘있는 브러쉬로 사용을 하면은 뭉치기가 쉽고 훌렁훌렁한 그 피카소의 이백칠 에이라든지 이백칠 에이라든지 그 외에 몰피 잘 사용하는 해외 유튜버들 보면은 되게 힘이 없는 블렌딩 브러쉬 막 쬐끄만 거 이런 걸로 막 굴려가면서 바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섀도우 질감이 조금 거칠기 때문에. 근데 색깔 이쁘지 않나요? 이런 건 소장 가치가 있답니다. 그래서 얘를요, 잘 보세요. 짠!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괜찮죠? 다음에 이런 색을 샀어요. 근데 아 이거 참 뜯는 게 적응이 안 된다. <laughs> 제가 봤을 땐 이래 잡고 아예 이렇게 해야 돼. 왜냐면 얘가 발색이 좀 거칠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그렇게 손에 별로 묻질 않아요. 얘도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색상마다 발색이 좀 다르다. 원래 다 그렇긴 하잖아요. 어, 이 두 개 진짜 약간 촌스러우면서 이쁘지 않아요? 그 촌스러우면서 이쁜 느낌 알죠? 초록, 분홍. 사실 이런 분홍색이 되게 데일리하겠지 하고 바르면 일도 안 데일리한 거 아시죠? 짠! 진짜 살다 살다 이런 섀도우 포장 처음 봐요. 보통 파랑은 좀 거친데 이거 봐요. 발색이 좀 거칠죠? 그거 언제 쓰시려고요? 하실 수 있잖아요. 다 가지고 있는 것에 의미가 있고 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제가 원래 더 사고 싶었던 색깔이 다른 게 있었는데 품절됐더라고요. <laughs> 진짜 이상한 색깔들을 골랐는데 그게 품절됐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짠! 옥색. 여러분 이런 거 페인트 유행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제가 그때 이사갈 때 옥색으로, 헉, 그러고 보니 그때 우리 시아버님께서 요 색깔로 저희 집을 이렇게 칠해주셨거든요. 아, 아버님의 사랑을 느끼며 이십 년을 살다가 시집을 왔다고 한다. 요, 요 끝에 조금 거칠어요. 옥색, 에메랄드, 톡. 진짜 케이스 단가 절감 제가 본 중에 최고예요. 짠! 이런 거 블러셔로 못 쓰거든요. 다 뭉치거든요. <laughs> 생각보다 발색 잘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그러고 보니까 와이콘에서 산 블러셔 저 되게 잘 쓰고 다녔거든요? 그건 발색이 잘 되는데? 섀도우랑 조금 다른가? 써보지 않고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겠다. 진한 핑크. 어, 거의 레드다. 잘못 샀나? 여러분 저 진짜 잘 산 것 같지 않나요? 짠! 여러분 이거 자꾸 보고 있으니까 사고 싶지 않아요? 이게 은근히 땡긴다니까요? 내가 쓰지는 않지만 소장 가치가 있는 것 같아 이러면서. 그리고 이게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단 말이에요. 내가 여행 왔는데 나를 위해 이 정도는 살 수 있지. 문구류 수집하듯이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여러분 원래 색감을 잘 모르는 애들은 색의 기준이 뭔지 아세요? 무지개거든요. 무지개의 마지막은 뭐다? 보라색이다. <laughs> 이쁜 보라색 아니면 안 사고 그러지 않아요. 무지개에서 보라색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보라색을 샀다. 할머니 보라색. <laughs> 이거 어떡하지? 이 여섯 가지 색깔 중에 가장 심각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무지개에 노란색이 없잖아요? 와이콘의 노란색이 품절이었기 때문에 제가 다른 곳에서 샀습니다. 걱정 마세요. 짠! 이거 진짜 노란색 껴서 완성하고 싶죠? 아쉽지만 이렇게. 그리고 제가 또 브로우 펜슬 찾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또 이게 브로우를 잘 만드는 브랜드가 약간 화장품을 그래도 정성스럽게 만드는 브랜드라고나 할까요? 와이콘의 브로우인데요. 이게 색상이 taupe 색상이에요. 제가 좀 써봤는데 이렇게 맨살에도 엄청 잘 그어져요. 이런 건 뭐다? 아주 시검댕이가 될 위험성이 있다. 되게 발색이 석탄, 흑탄 이런 느낌으로 되는 거라서 약간 메이크업 안 하면서 눈썹 숱이 되게 많으신 분들이 사이사이 채울 때 오히려 그런 느낌으로도 괜찮고요. 스크류 브러쉬하고 잘 사용을 해줘야 하는 좀 그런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나름대로 그 이렇게 슥슥한 그 스모키한 느낌 표현을 할 때 이런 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막 색조만 사면은 심심하잖아요. 이런 걸 하나 사봤어요. 얘는 종이 박스가 되게 촉촉한 느낌이다. 그, 아, 소름 돋아. 손톱으로 이렇게 긁으면 더 소리 이상할 것 같은 그런 느낌? Eye Lips Primer. 지가 나와버렸어요. 프라이머인데 색상이 있네요.
써보진 않아가지고 되게 보정 잘해주겠다. 오히려 색상이 어두우면은 잡티들을 잘 잡아주잖아요. 근데 되게 뽀송뽀송하거나 그러진 않고 약간 로션 같은 질감? 그리고 살짝 보정됐죠? 오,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울게요. 이제는 키코입니다. 제가 키코를 찾아서 떠났다가 와이콘을 들렀는데 키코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키코에 또 가서 또 구매를 한 거죠. 얘는 좀 커요. 짜잔! 노란색입니다. Beyond Limits Maxi Bronzer Essential Honey. 이게 한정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근데 노란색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거 화장대에 잘 없거든요. 짱 커요. 뭔가 피부톤에 잘 맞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건 발라볼까요? 어머, 시커먼진 않죠? 저는 쉐딩을 하면은 금방 시커매져가지고 색상이 좀 고를 때 어렵더라고요. 턱 좀 생겼나요? 근데 여러분, 저 오른쪽 턱은 잘 보이는데 왼쪽 턱은 뭔가 오른쪽 턱 보이듯이 잘 안 보여요. 각도가 다른가 봐요. 나 이거 잘 산 것 같아.
되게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어. 오, 저 원래 턱 쉐딩 진짜 시커매지거든요. 괜찮다. 와, 이거 다 대박 성공인 것 같아. 좋네. 아까랑 달라요? 어, 이거 좀 작아진 것 같아. 여기에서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하세요. <laughs> 근데 여러분, 저 눈 밑에 무슨 일 있죠? 애가 점점 시커매지고 있어요. 제가 이 부페 아이라인을 <laughs> 바르면 뭘 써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참 이상한 일이에요. 그리고 제가 털을 뽑는 의식은 거행을 매번 하는 여자로서 이, 이런 것도 또 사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트위저를 제가 살 때 여기 안에 이렇게 꽁꽁 숨겨져서 들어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뜯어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소심하게 막 이 사이로 막 이렇게, 이렇게 벌려가면서 막 이걸 보고 그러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직원분이 키가 진짜 크신 분이었는데 남자분이 어, 너 이거 봐도 돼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아, 그래? 이러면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봤는데 뭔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건 좀 사용을 해보면서 어, 좀 괜찮으면 털이 잘 뽑히는지. 그리고 여러분 털을 뽑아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털을 딱 잡고 딱 뽑았을 때 싹 뿌리까지 뽑혀 나와야 되는데 트위저가 정교하지 않으면요, 털을 딱 잡았는데 뽑는 순간 트위저에서 털이 빠져나가요. 그러면은 아프기만 아프고 승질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뭐 쪽집게에 돈 투자를 뭘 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 쪽집게가 금액이 올라가게 되면은 좀 그 쪽집게의 질이 좋아지긴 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샀냐? 이건 금액대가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우리 트루버님께서 키코에서 갑자기 쪽집게가 필요해서 그냥 샀을 뿐인데 너무 좋아가지고 kiko 쪽집게만 쓴다라고 간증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두 개나 이렇게 샀습니다. 참 말이 많죠. 왜냐면 뭔가를 산 거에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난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주니 너무나 좋을 뿐이고요. 제가 털 많이 뽑아볼게요. 그리고 제가 또 괜찮은 브러쉬를 하나 발견을 했죠. 이렇게 생긴 건데요. 이 필리밀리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필리미르보다 커요. 요렇게. 근데 요런 네모난 게 어디에 필요할까 싶은데 펄 있잖아요. 막 입자 되게 크고 이런 거는 뭉치기 쉬운데 눈 앞머리에 이렇게 콕콕 이렇게 찍어줄 때 이 네모난 게 진짜 짱이에요. 동그란 거는 요런데 막 눈 안에 여기 점막 이런데 막 쿡 들어가고 막 그럴 수가 있는데 네모난 거는 생각보다 이렇게 일자로 잘 얹어지고요. 너무 일자로 얹어져서 부자연스럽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펄들이 그렇게 일자로 안 올라가서 여기에 사이즈가 아주 아주 딱이랍니다. 그리고 또 뭐 이런 거는 용도에 따라서 브로우를 좀 자연스럽게 채울 때도 좀 괜찮을 것 같아서, 근데 저는 브로우는 안 쓸 것 같고 펄땡에도 이렇게 올려주려고. 메이크업 포에버에 이거보다 더 큰 네모난 게 있는데 메포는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얘는 펄 용도로 쓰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안 키울게요. 왜 그래? 그리고 키코에서 여러분 생각보다 검정 색깔 섀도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발색이 좀 괜찮길래 샀어요. 그리고 키코는 그래도 케이스가 좀 질이 좋아요. 와이콘에 박스 포장된 걸 보다가 키코를 보니까 아주 그냥 금발린 것 같은 느낌이네요. 요렇게. 이게 십오 번이고요. Wet and Dry Eyeshadow. 촉촉한데 드라이하다는 건가요? 사람을 농락하는 섀도우군요. 발색 다르죠? 키코가 진짜 발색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키코에서 두 개를 샀잖아요. 근데 되게 유명한 색깔이라는 거를 저한테 약간 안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으로 안 샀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제가 바보 같았던 거죠. 그 한국에서 유명한 거는 다 보는 눈이 있는 사람들이 인정을 한 건데 보는 거하고 발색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사오고 하울 올린 다음에, 그러니까 이태리에서 여행하면서 영상 올리길 잘한 것 같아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왜 그거 안 샀냐 하는 거를 다시 사가지고 올 수가 있잖아요. 한국에 와서 그걸 올렸으면은 사러 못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참 말이 많아요. 사백십사 번이고요. 이게 이렇게 뻘겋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맑아요. 제가 발라볼게요. 지금 제 입술이 <laughs> 다 갈라졌는데 너무 좋지 않다. 약간 투명하면서 화장대에서 찾으려고 보면 없는 오렌지 레드? 발색력 진짜 좋죠? 여기에서 얘를 블렌딩을 할게요. 예쁘죠? 입술 상태 진짜 안 좋았는데 얼굴 딱 환하지 않아요? 지금 막 머리도 막 지지부리하고 <laughs> 눈도 막 번졌는데 어, 눈이 계속 번진다. 제가 여기 앞머리에 이걸 바르면 진짜 엄청 번지거든요. 여기 이렇게 쌍꺼풀 수술을 이렇게 아웃라인으로 딱 까주면은 이거 안 번지겠죠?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웃라인으로 쌍꺼풀을 바꾸면 내 이미지가 어떻게 될까? 한 번 수술하는 게 어렵지 두 번은 어렵지 않거든요. 누워있으니까 잘 되더라고요. 아웃라인 쌍꺼풀 가지신 분들 어떠세요? 이 눈 앞머리 번지는 거 없나요? 확실한 건 쌍수를 하고 났더니 아이라인 뒤쪽에 번지는 건 좀 확실히 덜하거든요. 오빠 눈 밑 지방 재배치랑 나랑 같이 할래? <laughs> 제가 또 요상한 색깔들을 맥에서 딱 세 개만 샀어요. 아, 내가 또 쿨한 블러셔가 너무 없는 거 아닌가. 한국 제품들 블러셔 중에서는 쿨한 제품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장난 아니죠? 어?
이런 느낌? 지금 여기엔 어울리진 않겠지만 살짝만 해볼게요. 얘가 진짜 발색이 장난 아니거든요. 되게 심각해요. 약간 덜어내고 은근히 제가 한 번 발색해봤는데 거칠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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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이런 느낌? 이거 뭐야, 진하죠? 지금 화면에 되게 경계지는 것 같아. 실제로는 그렇진 않은데. 형광 색깔 옷 입고 뭔가 하고 싶어가지고. 이 정도? 근데 피부에 요철이 되게 잘 보인다. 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아, 나 진짜 피부 관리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 너무 피부가 이상해졌어요. 그 뭔가 그래도 색깔 귀엽지 않아요? 약간 피부에 발진 일어난 애 같다. 자, 그리고 얘 이름이 이렇게 생겼구나. 이름은 몰랐어요. Up at Down. 제가 요즘은 제품을 고를 때 이름을 보고 고르질 않아요. 이렇게 딱 저만의 색감의 감각으로 딱 색을 보고 아, 이렇게 매치를 해야겠어 생각을 하고 사거든요. 뻔뻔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짠! 이런 색깔은 진짜 없는 것 같지 않아요? 이게 약간 귤색인데 브라운기가 착 돌면서 아주 묘하단 말이에요. 어때요? 아, 맥이 진짜 질이 좋긴 좋아. 키코하고 다르게 조금 더 촉촉한 느낌으로 발색이 부드럽게 되네요. 여러분, 이게 좀 무리수긴 한데 눈두덩이에 발색 안 하면 아쉽잖아요. 이 색이 다 섞여겠지만 살짝만. 오! 오! 이거 눈에 올리니까 이쁜데? 생각보다 되게 태양의 여신 같지 않나요? <laughs> 죄송해요. 되게 생각보다 맑은 오렌지로 올라가네요. 맑은 브라운. 오, 얘랑 얘는 무슨 일이죠 지금? 음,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품절이어서 어렵게 구했어요. 짠! 이쁘죠? 저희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가는 매, 매장마다 없는 거예요. 제가 약간 유럽 스타일인가 봐요. <laughs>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어, 이쁘죠? 벌레 같아. 발색력 봐. 아, 여러분 이것도 눈에 발라봐야 되잖아요. 어, 어때요? <laughs> 제가 이걸로 이제 컬러 메이크업 간다니까요. 뭐 생각보다 느낌있지 않아요? 인스타에 잠깐 물어볼까요? 매력적이죠? 제가 인스타에 지금 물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이거 이쁘지 않아요? 존예라고요? 역시. 어때요 이런 거? 제가 구성해서 산 거예요. 뭐 해요? <laughs> 게임 현질한 거보다 더 아까운 것 같다고요? <laughs> 음, 음, 그래요? <laughs> 아, 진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화장품은요 여러분 이렇게 수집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한쪽은 멍들고 한쪽은 모기가 물고 피부는 발진이 일어났지만 제 마음은 풍요롭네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끌리는 대로 자꾸 사와도 여러분 자꾸 봐주실 건가요? 그럼 엔딩 멘트하고 마칠게요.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